지금 현재 상대가 삼 사 삼으로 나온 상황이라 맨유 경기랑 좀 약간 비슷하게 준비해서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맨유전 때 그 삼 사 삼 공략을 굉장히 잘했죠. 이 삼 사 삼의 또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수비 상황에서는 백 파이브를 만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맨시티는 요, 요 상황에서 이제 식스맨 오라일리를 얼마나 적극적으로 이제 적절하게 박스 안으로 침투를 시켜줄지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레인더스가 얼마나 휘저어줄 수 있느냐. 포든이랑 레인더스가 둘이서 이제 포지션 체인지를 적극적으로 가져가 줘야 이제 공간이 나오든 말든 하겠죠. 요런 공간, 요런 공간, 여기를 스톤스가 들어가든 아니면은 오라일리가 들어가든. 챔스는 진짜 몰라. 왜냐면 다들 챔피언들이라 쉽게 볼 건 아닌 것 같아. 그리고 모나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점을 좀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긴 한데 그만큼 또 득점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 그러니까 공격수 배치를 좀 많이 하는 게 아닌가라는 예측들을 좀 많이 하더라고요. 맨시티 상대로도 이제 역습 상황이 생겼을 때 공격수를 적극적으로 한 다섯 명까지는 배치시킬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맨시티는 이제 뒷공간을 조심해야 되겠죠. 아, 진짜 하프턴 진짜 미치지 않았어? 로드리 진짜? 그냥 볼을 긁으면서 하프턴 가져가잖아. 퍼스트 터치를 긁어. 그냥 볼을 긁으면서 하프턴 가져가면서 옆에 선수 바로 봐버리지. 아, 턴이 진짜 아 너무 너무 우아해. 로드리 플레이를 보면은 저렇게 덩치 큰 선수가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게 너무 신기한 거야. 야, 홀란드! 야, 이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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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그바르디올 방금 집중 못한다고 얘기했는데 그냥 바로 그냥 어시해버리네. 야, 난 뭐 무슨 뭐 얘기만 하면은 이렇게 저기 하냐? 그바르디올 패스 너무 좋았잖아. 아, 아까부터 이걸 하고 싶어서. 아, 이거 하고 싶어. 이거 대형 잘라고 아까부터 이거 한 거구나. 아까도 여기서 턴오버, 턴오버 한번 했잖아요. 그바르디올이랑 오라일리랑 둘이 패스 주고받다가 안일하게 오라일리한테 공이 가서 턴오버를 한번 했었잖아. 동일한 거를 또 시도한 거거든요, 지금. 아, 그게 홀란드가 돌아나가는 이 타이밍 본 거구나. 패턴이었구나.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 너무 잘 찼어. 그러니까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늘 말씀드리잖아요. 상대가 크로스를 올리지 못하게 방어하는 게 일단 일 차적인 목적이라고요. 이래서 보통은 이제 그 상대 선수들이 cutback을 시도하게끔 만들거든요. 여기서 이제 screamer를 쏘게. 왜냐면은 screamer 같은 경우에는 득점으로 전환될 확률이 매우 낮으니까. 이래서 요거는 이제 그냥 버리는 편이에요. 골키퍼와의 이제 통로만 열어주는 건데 임팩트가 잘 꽂혀가지고 지금처럼 이제 모서리에 그냥 딱 들어가 버리면은 긁혀버리면은 어쩔 수가 없어. 이거는 뽀록이라고 봐야 돼. 이거는 누구도 탓할 수가 없잖아. 이런 상황은 그냥 잘 얹힌 거지 이거는. 지금 같은 경우에도 포든 포지셔닝 보시면은 엄청 신경 쓰이게 하고 있죠. 엄청 거슬리게 하는 플레이를 너무 잘한 것 같아. 여기서 여기 순식간에 공간 내줬습니다. 지금 포든이 오라일리한테. 아, 여기서 바로 홀란드한테 갔어야 되는데. 방금 포든 너무 좋았잖아. Off the ball run. 여기 있다가 순식간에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 주니까 오, 오른쪽으로 움직여 주니까는 공, 빈 공간이 형성됐죠. 여기 오라일리 들어가서 공 잡은 다음에 요 오라일리가 공, 공을 잡은 상황에서 홀란드가 라인 브레이킹 시도하고 있었거든요. 여기 바로 그냥 공 밀어줬으면 됐는데 터치가 약간 아쉬웠어. 요, 아, 요거 아쉬웠다. 진짜 포든 off the ball run 너무 좋았다. 이거 진짜 너무 부드럽다. 너무 부드러워. 아, 포든 진짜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다. 얘가 거의 연체동물이 됐어. 지난 시즌에 완전 와신상담 제대로 했나봐. 그러니까 요즘에 창의적인 플레이가 계속 나올 수 있는 것도 힘을 좀 많이 빼고 플레이를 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저게 사실 옛날 포든인데 저렇게 부드러운 게 옛날에 이제 맨시티에서 이제 한창 이제 뭐 주전으로 나온 애 만에 이제 할 때 그때 그런 포든인데 옛날 생각나네. 초심 초심 찾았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비르치 안 부럽다고. 아, 형님 그래도 포든 올해 선수급인데. 그건 있죠. 그러니까는 모든 클럽들은 그 십 번 플레이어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본인들이 지출할 수 있는 최대치의 금액을 지출한단 말이에요. 가장 좋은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서, 영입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가장 좋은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정말 큰 금액들을 지출하는데 맨시티는 빵원이에요. 요것만 해도 말 다 한 겁니다. 저 지점에서 뛰고 있는 주전급의 선수를 영입하는데 돈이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게 정말 큰 거야 사실. 비르치랑 직접 비교를 안 하더라도 다른 클럽들도 마찬가지잖아. 십 번 플레이어를 영입하기 위해서 이제 혈안이 되어 있고, 보통은 그 포지션의 선수들이 이제 에이스이기도 하고요. 우와, 베, 야, 야, 스톤스, 베실바, cutback 샷, 골! 어, 골! 아, 레인더스, 레인더스 효과는 포든이야. 레인더스, 레인더스. 아, 씨, 아깝다. 아, 씨, 너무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깝다. 아, 이거 너무 크다. 아, 이 쉽게 가져갈 수 있었는데, 경기. 각도가 넣기 힘들었다. 저거는 이제 콜라로프 오면 들어가죠, 저런 건. 음, 우리 각도기 형님 있었으면 들어갔지. 그렇지, 이거야. 이 사이 공간이야. 여기야. 내가 볼 때 이게 테마야. 여기, 여기 사이 공간 여는 게 테마야. 짜, 좋았어. 헤더 그냥, 어? 누가 홀란드 헤더 못한다고, 어? 빡 그냥 다 나와. 그냥 헤더 못한다는 사람 나와. 그냥 빡 그냥 박치기 해볼라니까 진짜. 어? 아이, 좋았어. 어. 자, 이렇게 전반전 끝나기 전에 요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아주 좋습니다. 이거, 이거예요. 그러니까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여기가 키예요. 여기 공간이 지금 왼쪽 하프 스페이스가 키인 거예요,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상대 센터백들이 키가 너무 작더라고. 이 하이 볼 노리면은 찬스가 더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상, 상대가 센터백들이 키가 너무 작아. 잘했다. 아, 근데 이거는 펩 B 맞을까? 레인더스 패턴일까? 왜냐면 너무 생소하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펩이 지금 세레모니를 안 하고 방금 패턴을 성공했을 때 세레모니를 안 하고 레인더스한테 이제 가서 악수를 했잖아. 하이파이브를 했잖아. 레인더스한테 가서. 레인더스가 만들어준 패턴인 것 같기도 하다. 지금 보니까. 왜냐면은 너무 생소해. 이게 펩이 짰다고 하기에는. 간소화시키기도 했고 딱 그 세레모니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제이미 잭슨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골이 들어갔을 때 본인이 환호하면은 본인의 계획대로 된 거고, 골이 들어갔을 때 레인더스를 먼저 찾으면은 레인더스 계획대로 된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이미 잭슨은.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득점을 성공시켰을 때 레인더스한테 가서 악수를 했잖아. 이거는 얘가 만들어준 게 맞는 것 같다. 지금 상황 보니까. 그지? 저 리버풀에서 아놀드가 하던 거야? 아, 그러면은 저게 맞는가 보네. 어, 레인더스가 짜준 게 맞는가 보네. 어쩐지 되게 신기하다 했어. 펩이 암만 바뀌어도 패턴을 이렇게 가져간단 말이야 싶었는데 이 펩의 스타일이 아니야. 맞아. 야, 오라일리 침투 너무 좋았죠? 여기서 도쿠, 도쿠 돌파 한번? 아, 아, 방금 좋았다. 방금 원투 너무 좋았다. 아니, 이게 되게 신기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도쿠가 지난 시즌에 좀 약간 불만스러웠던 점이 뭐냐면은 지난 시즌에 그바르디올이랑 합이 진짜 안 맞았어요. 서로 간의 패스 타이밍도 너무 안 맞고, 아니 둘이 그냥 어릴 때부터 호흡을 맞춰왔었던 사이 마냥 호흡이 너무 잘 맞아. 도쿠 오라일리 둘이. 이 도쿠가 성장을 해서 그런 건지 오라일리가 잘 맞춰줘서 그런 건지. 야, 오라일리 또, 또 막아줘야 돼요? 야, 돈나룸마. 요씨, 야 이거 어 다리 사이였는데 막았어. 아, 어려운 거였어요. 궤적이 날카롭지 않았지만은 되게 어려운 거였던 이유가 오라일리 다리 사이로 들어갔잖아. 그리고 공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게 늦었는데도 진짜 순수 반사신경 하나로 막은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저런 장면에서 우리 실점 많이 봤습니다. 생각보다 쳐다만 보는 장면들 생각보다 우리 되게 많이 봤어요. 스톤스 존나 느리다고? 형님 스톤스 개빨라요. <laughs> 형님 스톤스 빠른 선수예요. 형님 부상이 많은 거지 다른 거는 못하는 게 없어요. 스톤스는 브라이튼전만 보더라도 스톤스랑 후사노프 이 두 명의 스프린트를 보고 그거 믿고 이제 두 명의 센터백만 남겨놓고 딱 공격으로 들어갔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수비 커버도 되게 잘해주기도 했었지 그 경기에서. 근데 물론 이제 나중에 균열이 좀 많이 생긴 것도 있긴 하지만서도 이게 그러니까 아까부터 저게요, 그바르디올은 후방에서 계속 홀란드를 보고 있어요. 최전방으로 계속해서 이제 연결을 시켜주려는 시도도 하고 노력도 하고 있고, 근데 공이 연결이 계속 안 돼서 그바르디올이 홀란드한테 계속 어필을 해요. 왜 이러냐. 근데 홀란드는 이런 상황에서 뜬금없이 레인더스한테 또 잔소리를 한다. 왜 이러냐 이러면서 욕먹고 욕을 해. 그럼 뭐가 잘못된 거야? 레인더스 포지셔닝이 잘못됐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건가? 레인더스가 서 있어야 되는지 좀 안 서 있어서 홀란드가 서 있게 돼서 그런 건가? 그바르디올이 패스하고 안 들어가면 홀란드한테 뭐라고 해. 근데 홀란드한테 잔소리할 수 있는 선수가 몇 명 없거든. 야, 그바르디올도 진짜 참 강, 뭐 저기다. 참 특이하다. 독특하다. 홀란드한테 지금 잔소리를 두 번이나 했는데, 근데 홀란드가 잔소리를 들으면은 여기 있는 뜬금없이 레인더스한테 잔소리를 해요. 요렇게 가. 요렇게 잔소리가. 참 희한하다. <laughs> 레인더스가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게 맞는 것 같아. 왜냐면 레인더스는 지금 계속 그 브레이킹 플레이를 하고 있단 말이야. 내려와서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 지금. 압박이 없는 지점으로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어서 저게 불만인 것 같아, 홀란드가 보기에는. 왜냐면 누군가는 저 사이 공간을 책임을 져줘야 되거든. 저 지금 두 줄이잖아요 결국에는. 수비와 미드필드 이 사이 공간에 누군가는 선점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요런 거야 요런 거. 아 그래, 레인더스가 그러니까 이, 이 사이 공간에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자꾸 내려와서 이게 불만인 것 같아 홀란드 입장에서는. 이 지점에서 포든이 이 지점에서 내려와도 잔소리해요 홀란드는요. 이 지점 빨리 들어와 있으라고. 그건 것 같아. 오우 야, 야 위험했다. 발로 얼굴 맞을 뻔 맞았네. 아이고 씨. 그러니까 이게 일 대 이 상황은 안 된다고. 이게 실수가 나온다고. 일 대 이 상황 선수들이 젊어가지고 교체를 이렇게 하면 안 돼. 두 골차 리드일 때 교체를 해야 돼요. 한 골차 리드일 때는 실수가 나와. 팀이 젊어가지고. 두 골차 리드가 되기 전에는 이 로테이션 돌리면 안 되는 상황이라니까. 이게 피케이 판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되는 거는 볼이 먼저 터치가 됐냐 아니냐잖아. 그 다음에 위험한 플레이를 했냐 아니냐로 넘어가게 되는 거고요. 이 다음 스텝인 거고. 근데 일단 볼이 터치되는 상황에서 거의 동시에 이제 마찰이 이루어졌어. 스터드는 높았어. 근데 다이어가 와서 박은 것도 있어. 그러니까 이게 해석의 여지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주심들도 누군가는 이걸 피케이를 안 줄 것 같고 누군가는 피케이를 줄 것 같아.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까 브이에이아르실에서는 이제 피케이 판정을 내려서 이제 그 브이에이아르 보러 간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에이아르실의 의견을 충분히 이제 수렴을 한 것 같고, 상황을 보니까 논란의 여지가 좀 있는 게 요렌테 피케이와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덕배가 엠오엠이라고? 여기 엠오엠 얘인데? 호일룬인데? 맨유 호일룬 왜 팔았냐고요? 맨시티 덕배 왜 팜? 요 얘기 왜 안 해? <laughs> 맨시티 덕배 왜 내보냄? 이 얘기 왜 안 해? 야, 여기서 나폴리에서 맨체스터 대동단결을 한단 말이야? 호일룬 두 골에 덕배 이엇이란다고? 비르츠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지금 <laughs> 우리 집 이렇게 불나 있는데? 어.